뭐? 어, 뒤집기 하려고. 뒤집기 할 거야? 오. 뒤집기 시도. 성공하나요? 어, 조금만 더. 아이고. 아, 아빠가 도와주고 싶은데 거의 다 했어. 조금만 더 해봐.
오늘 여기까지 할까? 이게 아파, 힘들어. 어, 자.
아, 엄마가 조금 도와줘서 성공. 그러니까 새론 씨, 소감이 어때요? 연아, 잘했네. 내일은 성공하자, 혼자서. 알았지?
그러니까.
어? 카메라 대니까 갑자기 울음을 그치네, 새론 씨?
오, 오, 성공! 성공! 우와! 우와, 결국 성공했어.
우와.
오, 오, 성공! 성공! 우와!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 최고의 선배. 화이팅! 오!
성공한 소감이 어떠십니까? 어, 어. 대단하네, 우리 새론이.
똑똑해.
자, 잘 생각 궁뎅이.